자, 이번에는 마우스를 누르고 있는 동안에는 요 무대 배경이 바뀌고 이 소녀가 계속해서 걸어가다가 벽에 부닥치면은 되돌아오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대 배경을 한번 바꾸겠습니다. 새로운 배경에서 자, 일단 요걸 하나 선택을 했습니다. 확인을 해주고, 자, 다음에 하나 더, 자, 이번에는 여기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대 배경 두 개를 했고 배경 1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스프라이트도 소녀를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걸어가는 소녀를 선택하고 판다는 이렇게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 이벤트에서 깃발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고 제어 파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를 가져옵니다. 다음에는 만약 뭐라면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다음에는 관찰에 들어가서 마우스를 클릭했는가를 만약 뭐라면에 집어넣습니다. 자, 다음에는 형태에서 배경, 자, 배경을 하나 선택을 해주고 다음에는 모양을 선택을 했습니다. 다음은 제어 팔레트에서 10번 반복하기를 가져와서 4번 반복하기로 바꾸었습니다. 자, 동작 팔레트에서 10만큼 이동하기, 제어 팔레트에서 1초 기다리기를 가져와서 이거를 0.3초. 다음은 형태 팔레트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배경 바꾸기에 마우스를 가져가서 복사를 해서 아니면 쪽에 넣습니다. 자, 배경이 바뀌어야 되겠습니다. 배경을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자, 배경을 바꾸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벽에 닿으면은 튕기기, 또 회전 방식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프로그램이 다 작성이 됐습니다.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소녀가 벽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벽에 부닥치면은 튕겨 나와서 다시 걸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우스를 클릭하면은 배경이 바뀌고 떼면은 다시 바뀝니다. 자, 이렇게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도 이렇게 쭉 걸어가다가 벽에 부닥치면은 다시 튕겨 나오겠습니다.